자, 본인 소개 좀 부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대 나온 여자 삼십일 번 김혜지입니다. 대기업을 박차고 나와 현재는 아나운서, 강사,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다재다능한 끼쟁이입니다. Hola, buenas tardes. Esta noche soy una reina de belleza. 오늘 제가 퀸이 되겠습니다. Muchas gracias.
네, 미즈 부문 첫 번째 참가자 참가번호 삼십일 번 김혜지. 멋진 열정과 끼를 담아서 포즈를 한껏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삼십일 번 김혜지. 자, 다음 참가자분 만나겠습니다. 삼십이 번 나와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밝은 미소가 아름다운, 아름다운 사람 참가번호 삼십이 번 이소영입니다. 저는 매일 하루를 특별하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 지금 이 순간도 즐기면서 끊임없이 도전한다면 슈퍼퀸에 걸맞은 멋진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멋진 모델로 활약하는 모습 꼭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참가번호 삼십이 번 이소영, 멋진 모델로 활약할 김혜진님의 모습을 먼저 감상하고 계십니다.
삼십이 번 이소영. 자, 다음 참가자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희영입니다. 고대 영문과를 졸업하여 유비씨 대학에서 부동산 관련 네 개 자격증을 취득한 후 공인 중개사로 일해왔습니다. 앞으로 real estate agent queen 그리고 광고, 뭐 방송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참가번호 삼십삼 번 김희영, 또 멋진 커리어가 또 돋보였던 우리 김희영님의 무대를 감상하시겠습니다.
삼십삼 번 김희영. 자, 다음 참가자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아름다운 여자 참가번호 삼십사 번 김수영입니다. 오늘의 퀸은 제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참가번호 삼십사 번 김수영. 오늘의 퀸은 우리 수영님이 하시겠다라는 멋진 각오를 보여주셨습니다.
삼십사 번 김수영. 자, 다음 참가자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꿈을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고 즐길 줄 아는 여자 참가번호 삼십오 번 김리아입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네, 참가번호 삼십오 번 김리아. 도전을 즐길 줄 아는 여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삼십오 번 김리아. 이거 퍼포먼스입니다. 기억 좀 해달라는 퍼포먼스. 박수 좀 보내주세요. 내가 하는 런웨이는 신발 따위 필요 없다.
그럼요.
신발이 뭐가 필요하냐?
와, 또 위기를 기회로 또 신발을 들고 멋진 퍼포먼스 보여주고 계십니다.
네. 본인 구본 가져가세요. 저 좀 치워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다섯 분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